영국 왕실의 복잡한 역사는 엘리자베스 2세 여왕과 다이애나 비 사이의 관계를 통해 잘 드러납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처음에는 우호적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요인으로 인해 복잡해졌습니다. 다이애나 비의 어린 시절과 왕실과의 연관성. 다이애나 프랜시스 스펜서는 1961년 7월 1일 노퍽의 샌드링엄에 위치한 파크 하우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존 스펜서 경은 엘리자베스 2세 여왕과 그녀의 아버지인 조지 6세의 시종을 지냈으며 두 할머니는 왕대비의 시녀로 봉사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인해 다이애나는 어린 시절부터 왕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며 성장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여왕의 샌드링엄 영지 내에 위치한 파크 하우스를 임대하여 거주하였으며 다이애나는 왕실의 앤드루 왕자와 에드워드 왕자와 함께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찰스 왕세자와의 결혼과 초기 관계. 다이애나는 1981년 7월 29일 세인트 폴 대성당에서 찰스 왕세자와 결혼하여 웨일스 공비가 되었습니다. 결혼 초기 다이애나는 왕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며 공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앤드루 모턴의 전기 다이애나 그녀의 진실된 이야기에 따르면 다이애나는 결혼 초기에 시어머니인 여왕에게 깊은 존경심을 보였으며 매번 만날 때마다 깊은 절을 했습니다. 관계의 변화와 긴장. 그러나 찰스 왕세자와의 결혼 생활이 악화되면서 다이애나와 여왕의 관계도 긴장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이애나는 남편의 불륜과 결혼 생활의 어려움에 대해 여왕에게 상담했지만 여왕은 이러한 개인적인 문제에 개입하는 것을 꺼렸습니다. 앤드루 모턴의 책에 따르면 여왕은 다이애나를 지지했지만 찰스와 카밀라 파커 볼스의 관계에 대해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다이애나는 1995년 BBC 파노라마 인터뷰에서 자신의 결혼 생활과 왕실 생활에 대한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 결혼에는 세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복잡했습니다라고 말하며 찰스와 카밀라의 관계를 언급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왕실 생활에서의 고립감과 우울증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왕실의 지원 부족을 암시했습니다. 여왕의 반응과 이혼 권고. 이 인터뷰 이후 여왕은 찰스와 다이애나에게 이혼을 권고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왕실의 안정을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다이애나는 1996년 이혼 후에도 왕실 활동을 계속했으며 특히 인도주의적 활동에 전념했습니다. 그녀는 에이즈 환자 지원, 지뢰 제거 운동 등 다양한 자선 활동을 통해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다이애나의 대중적 이미지와 미디어의 역할. 다이애나는 미디어와의 관계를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그녀의 매력과 패션 감각은 언론의 주목을 받았으며 이는 왕실의 현대적 이미지 형성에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미디어의 관심은 그녀의 사생활 침해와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다이애나는 언론의 관심을 활용하여 자신의 인도주의적 활동을 홍보했지만 동시에 끊임없는 미디어의 감시에 시달렸습니다. 다이애나의 사망과 여왕의 애도. 1997년 8월 31일 다이애나는 파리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이 소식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으며 대중의 깊은 애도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여왕은 초기에는 사적인 공간에서 가족과 함께 애도했지만 대중의 요구에 따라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녀는 다이애나를 특별하고 재능 있는 사람으로 칭하며 그녀의 에너지와 헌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다이애나의 두 아들, 윌리엄과 해리에 대한 다이애나의 헌신을 언급하며 그들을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결론. 엘리자베스 2세 여왕과 다이애나 비의 관계는 복잡하고 변화무쌍했습니다. 초기에는 우호적이었지만 결혼 생활의 문제와 공적인 역할로 인해 긴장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다이애나의 사망 이후 여왕은 그녀의 공헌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며 애도를 표했습니다.